자, Fill 색상 클릭, 스와치에서 연두색 주고 별을 그리도록 할게요. 도형 도구에서 Star Tool 선택하실게요. 그리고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별을 그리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로 복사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 Alt 키 누르고 오른쪽 방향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 눌러서 복제하시고요. 동작 반복 들어갈게요. Control D D D D. 그리고 전체 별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수직 방향으로 다시 한번 복제하도록 할게요. Alt 키 누르고 아랫 방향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 눌러서 복제를 하시고요. 동작 반복 들어갈게요. Control D D D. 별 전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조금 축소시켜 볼까요? Shift 키 누른 채로 모서리 포인트 드래그해서 축소를 하고 3D의 매핑 용도로 사용을 할 것이에요. 3D의 매핑 용도로 사용할 때는 심볼로 등록을 해놔야 돼요. 자, 심볼 등록하는 방법, 심볼 패널 열고요. 선택한 별을 심볼 패널 안쪽으로 드래그해서 떨궈 놓으세요. Name에 별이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Export Type 목록 클릭하고요. 그래픽 선택하시고요. OK 버튼 클릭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심볼 패널로 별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document에 있는 별은 삭제하셔도 되겠어요. Delete 눌러서 삭제를 할게요. Revolve로 회전시킬 원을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Ellipse Tool 선택하시고요. 정원을 그리기 위해서 Alt Shift 키 두 개 키를 꾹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고요. 왼쪽 반은 삭제를 할 거예요. 그래서 Direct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왼쪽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선택할게요. 드래그. 그리고 Delete 키를 눌러서 왼쪽을 삭제할게요. Delete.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Y축으로 360도 회전을 하고 싶다면 Effect 메뉴에서 3D Revolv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Preview 체크하면 이렇게 구 모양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앞에서 별을 심볼로 등록한 것을 이 구에 매핑을 하고 싶다면 Map Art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Map Art 대화 상자가 열리고요. 심볼 목록을 클릭하면 앞에서 등록한 별이 보여요. 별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구의 별이 매핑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위치는 미리 보기에서 드래그해서 정하시면 되겠어요. 별을 구에 꽉 채우기 위해서 왼쪽 하단에 있는 Scale to Fit 버튼을 클릭을 하실게요. 하단 옵션에서 Shade Artwork에 체크를 해볼까요? 그리고 다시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하고요. Shade Artwork에 체크를 하게 되면 매핑된 별에도 조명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는 그 오른쪽에 Invisible Geometry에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는 사라지고 매핑된 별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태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OK 버튼 클릭하시고요. 육각형 드래그해서 앵글을 잡아 주실게요. 어느 각도로, 그리고 OK 버튼 눌러서 확정을 짓도록 할게요. 3D 효과를 깨보도록 할게요. Object 메뉴에서 Expand Appearance 선택해서 3D 효과를 깨고요. 그룹을 여러 번 해제해 주도록 할게요. 단축키로 갈까요? Object 메뉴의 Ungroup 단축키 Ctrl Shift G가 되겠네요. 자, Ctrl Shift 키 누르고요. G키 10번만 눌렀다 뗄게요. 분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document 빈 곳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를 하고 별을 다른 위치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분리를 하면 앞면과 뒷면이 따로따로 분리가 돼요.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볼까요? 그리고 document 빈 부분 클릭하고 구의 바깥쪽 원을 클릭을 하실게요. 그리고 바깥쪽 큰 원을 클릭을 하실게요. 별이 선택되게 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Delete 키를 여러 번 눌러서 큰 원을 삭제할게요.
자, 분리된 별도 바깥쪽 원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Delete 키 여러 번 눌러서 삭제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Selection Tool로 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Fill이 앞쪽에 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Toolbox에서 Gradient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서 패널을 열어주시고요. 타입에서 Linear Gradient 직선형을 클릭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색상을 주도록 할게요. 왼쪽 슬라이더 따닥 더블 클릭하고 스와치 클릭하시고요. 밝은 하늘색 주고요. 오른쪽 슬라이더는 검정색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그런데 별 하나 낱개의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전체 별의 그라데이션을 주기 위해서 Gradient Tool이 선택된 상태로 구에서 대각 방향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실게요. 그래서 전체 별의 파랑색에서 검정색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분리된 다른 별도 그라데이션 처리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분리된 별 클릭. Fill 앞쪽으로 와 있는지 확인하고 Gradient Tool 따닥 더블 클릭. 타입에서 Linear Gradient 선택하고요. 이 별은 반대 방향으로 그라데이션을 주도록 할게요. 따라서 우측 하단에서 왼쪽 상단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도록 하실게요. Selection Tool로 선택을 하실게요. 그리고 현재 별이 이 별의 뒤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Object 메뉴 Arrange Send to Back 선택해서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투명도도 주도록 할게요. Transparency 패널 여시고요. Opacity 수치에 30 엔터 치도록 할게요. 다음 Selection Tool로 두 개의 별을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요. 옵션 바에서 정렬하도록 할게요. 가로 기준 가운데 정렬 한번 클릭. Horizontal Align Center가 되겠죠. 그리고 세로 기준도 가운데 정렬할게요. Vertical Align Center 클릭. 그리고 확대를 해보면 이러한 별 모양을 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